안녕하세요, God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다뤘던 돌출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돌출의 다양한 옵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돌출 옵션을 사용하는 이유는 좀 더 편리하게 작업하기 위한 것도 있고 추후에 설계 변경을 위해서도 그렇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직육면체에 구멍이 뚫려 있는 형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직육면체를 하나 만듭니다. 그리고 이 직육면체의 정중앙에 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대각선을 두 개 그려줍니다. 그리고 두 대각선이 만나는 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이 대각선 두 개는 가상선으로 만들어줍니다. 선을 선택하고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됩니다. 가상선에 대해서는 추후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돌출로 이 원을 뚫어줍니다. 그냥 봤을 때는 잘 완성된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제품 설계를 하다 보면 이렇게 한 번에 끝나지를 않습니다. 치수 변경을 여러 차례 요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 타임라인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하나하나의 피처 중 하나를 수정하면 그 뒤에 있는 작업 과정들이 자동으로 변경되는 것입니다. 이 타임라인과 치수 기입은 추후에 자세히 배우도록 할 테니 그냥 보시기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solid의 이쪽 두께를 바꿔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스케치를 변경하면 됩니다. 두께가 줄어들었을 때는 여전히 구멍이 잘 뚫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께를 늘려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 뒤쪽이 구멍이 잘 뚫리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설계 변경 시의 오류를 막기 위해서 우리가 extrude의 여러 옵션들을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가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extrude를 했던 피처에 가서 수정해 보겠습니다. Extrude에서 범위를 거리로 할 게 아니라 모든으로 하거나 객체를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객체를 선택하면 여기 면이나 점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니까 구멍이 끝까지 잘 뚫렸습니다. 추가로 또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두께를 오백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구멍이 잘 뚫려 있죠. 이처럼 치수 변경을 위해서 Extrude의 옵션을 잘 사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지난 시간에 Extrude 옵션 중에서 시작과 범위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시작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이고 범위는 어디까지 돌출시킬 것이냐를 정하는 것입니다. 범위에서 객체 옵션을 선택하면 선택한 객체까지 돌출이 된다는 것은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점을 선택하면 그 점이 있는 지점까지 돌출이 됩니다. 그럼 이번엔 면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있는 면까지 돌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점을 선택했을 때는 나타나지 않았던 측면 체인이라는 옵션이 나타났습니다. 측면 체인에는 면을 연장과 측면 체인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면을 연장 옵션은 면이 이 스케치 위에 있지 않더라도 연장된다고 보고 돌출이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위에는 면이 없는데도 돌출이 되었죠. 그런데 이 옵션을 측면 체인으로 바꾸면 돌출이 되지 않고 에러가 납니다. 측면 체인은 옆에 있는 면까지 연결이 돼서 돌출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측면 체인은 면이 여러 개일 때 사용됩니다. 우리가 면은 한 개밖에 선택할 수 없지만 이 면과 붙어있는 다른 면이 있다면 그 연결된 면까지 돌출이 되는 것이죠. 네, 이번에는 이런 구가 있을 때 시작을 이 개체에서부터 하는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이 구는 면이 하나이기 때문에 밑에 쪽 모양으로 돌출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위쪽 모양으로 돌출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프로파일을 위로 이동해서 solid의 중간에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 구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면을 선택하면 그쪽 방향으로 돌출이 됩니다. 위쪽을 누르니까 네, 위쪽 면에서부터 돌출이 되고요.
밑에 쪽을 누르면 밑에 쪽에서부터 돌출이 시작됩니다. 범위의 객체는 조금 다른데요. 분석이라는 옵션이 추가로 나타납니다. 최소 분석은 가장 가까운 쪽까지 돌출이 되고요. 최대의 해석은 가장 먼 쪽의 면까지 돌출이 됩니다. 돌출의 원리는 단순하지만 세부 옵션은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실제로 실습을 해보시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돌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케치 팔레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